버려진 자식입니다. 어릴 적 저희 집은 평범하지는 않았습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아빠와 공장에서 일하는 엄마 밑에서 태어난 저는 어릴 적부터 참 차별을 많이 받고 살았고 저에게는 남동생이 하나 있었습니다. 남동생은 진짜 엄마나 아빠가 끔찍히 아꼈는데 특히 아빠가 남동생이라면 저랑 보여주는 온도차가 확연하게 느껴질 정도로 차별했어요. 그게 어느 정도였냐면 아빠는 진짜 둘째를 끔찍하게 아꼈고 매번 남동생만 따로 불러서 밥 먹으러 가고 거기에 엄마까지 데리고 갔어요. 저는 나홀로 집에 혼자 앉아서 라면을 끓여 먹으면서 있었고요. 그나마 엄마만 저를 신경 써줬습니다. 전화가 와서 어디 밥이 있다, 굶지 말고 있어라는 등 심지어 동생 생일날은 처음으로 레스토랑에 갔는데 저만 놔두고 가고 그런 저한테 미안하다고 말하는 엄마가 저에게 따로 용돈을 쥐어주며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해서 그렇게 저는 동네 떡볶이집에서 찾아가서 또 혼자 떡볶이를 먹다가 갑자기 서러움이 복받쳐서 엄청 울었습니다. 동생은 그러고 집에 와서는 저에게 레스토랑 요리가 얼마나 맛있는지 제 앞에서 대놓고 자랑질을 시작하는데 어린 나이에 저는 동생의 자랑질 도발에 참다 참다 끝내 참지 못하고 그만 동생을 때려서 아빠한테 혼났었죠. 그때는 정말 너무 화가 나서 아빠한테 따지듯 소리쳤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왜 동생만 자꾸 챙겨주냐니까 아빠는 저에게 동생 생일이라 그런 거라고 저는 그 답변에 다시 말하길 그럼 왜 내 생일에는 왜 안 가냐고 물으니 다음에 꼭 가자고 그때는 돈이 정말 부족했다고 해놓고 그 이후로 1년 뒤에도 제 생일이 와왔지만 레스토랑에 간 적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맨날 제 생일만 되면 바쁘다는 핑계로 집에 잘 들어오지도 않았던 아빠. 하지만 남동생 일이라면 뭐든 다 들어주니 이제는 남동생 조치도 자를 완전 부엌대기처럼 대하더군요. 아빠는 집에 오면 제가 그리도 미운지 맨날 과일 까가라 빨래해라 집안에 쓸모가 있는 사람이 되라고 말했고 친구들 학원 다닐 때 저도 학원을 다니고 싶다고 말을 하면 아빠는 저에게 콧방귀 여자가 무슨 공부 열심히 해서 뭐 하겠냐고 그냥 집안일이나 도우라며 딱 잘라 거절하고 반대로 우리 집안의 소중한 기둥이라며 제 남동생은 공부도 못하는 놈이 서예, 수영, 태권도 등 안 보내는 학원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빠한테 어떻게든 애교까지 부리면서 노력까지 해봤어요. 아빠 오기 전에 아빠가 좋아하는 과일도 미리 깎아두고 말하기 전에 청소도 다 해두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학원도 안 다니는데 동생보다 항상 좋은 성적을 받아오고요. 그럴 때마다 동생은 중간 등수만 받아와도 함박 웃음 짓는 아빠가 저에게는 반에서 10등 안에 드는 성적을 받아와도 그저 잘했다 열심히 해라 이 말 한마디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아빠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했습니다. 그때마다 아빠의 퉁명스러운 모습에 상처도 입었지만 엄마는 아빠가 원래 퉁명한 사람이라고 표현을 잘못하는 거라고 저에게 위로를 해주었었죠. 근데 그런 제 노력과 상관없이 집안에 엄청난 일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바로 엄마랑 동생이 학교 모임을 갔다가 돌아오던 중에 갑자기 교통사고가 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엄마와 남동생이 하늘나라로 떠난 거였죠. 그때 제 나이가 중학생이었습니다. 중학생이라고 해도 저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였죠. 엄마를 잃어버렸다는 사실과 동생도 잃어버린 사실이 그 어린 나이에 받아들이기 어려웠지만 아빠는 말 그대로 망가져 버렸습니다. 매일 술만 마시며 일도 안 하고 있었고 집은 급격히 기울어져 갔었죠. 아빠한테 급식비나 공과금 달라는 말도 꺼내기 힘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빠가 저한테 이제 그만 떠나라고 하더군요. 제발 그러지 말라고 제가 잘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아빠는 저를 더 이상 너를 돌봐줄 수가 없다며 보육원에 보내버리셨습니다. 안 가겠다고 제발 버리지 말아달라고 아빠의 바지까지 잡고 늘어지며 울던 저를 냉정하게 버리던 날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그때부터였을까요? 저는 엄청 의기소침해졌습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애들한테 이유 없이 욕먹던 적도 있었고 괴롭힘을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 퇴소할 때까지 단 한 번도 아빠는 찾아온 적이 없었고 성인이 되어 퇴소하고 나서부터는 정말 세상을 살아가기가 막막했었어요. 20대 초반에는 사기도 당해보기도 하고 이상한 남자를 만나서 고생도 해보고 취직을 했었지만 취직할 때 내는 서류에 가족란이 비어있으니까 고아라는 게 또 직장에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저한테 이유 모를 동정의 눈빛도 당하고 제 아버지뻘 남자들이 자기를 아빠라고 생각하라며 과도한 스킨십도 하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때부터는 진짜 이 세상에 저를 위해주는 건 저밖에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20살에 저에게 진짜 세상은 막막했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누가 저한테 관심 가져주고 금방 그 남자한테 마음에 쉽게 쏠리기도 했지만 그 남자들에게 저는 그저 사심을 채우기 위한 도구였는지 다들 2년을 채 못 가서 자기도 결혼을 생각해야 되는데 사실 저 같은 고아랑은 결혼을 어떻게 하냐며 떠나가기도 했었고 저는 그렇게 상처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때 진짜 세상에 그 누구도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구나 라고 세상을 원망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저를 구원해줬던 건 지금의 남편입니다. 남편은 같은 회사 동료였어요. 정말 직진밖에 할 줄 모르는 바보가 제 남편입니다. 저를 처음 볼 때부터 무척 호감이 많이 갔다며 제가 경리로 들어간 회사에 입사 첫날부터 저에게 돌진하던 남편, 처음에는 부담되고 또 상처받을까 두려워 겁이 나서 밀어냈었습니다. 저는 아직은 남자를 사귀고 싶은 마음이 없다고 했지만 남편은 막무가내로 무조건 저에게 한 번만 사귀어보자고 혹여나 사귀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때 내쳐도 된다며 매달리는데 정말 당황스럽더라고요.
저는 내심 얼마 안 가서 포기하겠지 한 게 무려 1년 반이었어요. 남편은 저의 단호한 거절에도 불구하고 잊을만 하면 저한테 데이트를 신청하고 또 잊을만 하면 저도 잊고 지낸 제 생일날 선물을 사다가 주고 빼빼로데이든 화이트데이든 발렌타인데이든 어떤 날이든 핑계를 갖다 붙이면서 저한테 지극정성이었죠. 그래서 저 고아인 거 모르냐고 말을 해도 남편은 그게 도대체 뭐가 문제냐고 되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지하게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사실 과거에 고아라는 이유 단 하나만으로 상처를 많이 받아왔었고 그 상처받았던 과정 중에 당신 같은 남자들 많이 봤었다고 기껏 사귀고 나중에 알고 보면 그저 나와 즐기기 위한 수단으로 나에게 매달렸던 거지 막상 사귀면 절대 오래 못 갈 거라고 말했지만 남편은 그렇게 생각하면 자기는 섭섭하다, 왜 자기를 겪어보지도 않고 그런 나쁜 놈들과 비교하냐며 역으로 당당하게 타박을 하더군요. 저는 그렇게 말하는 남자가 한편으로는 저도 점점 마음이 쏠릴 수밖에 없었던 게 남편은 회사에서 사실 유능한 인재였습니다. 자기 일도 정말 성실히 하고 주변 사람들하고의 관계도 좋아서 승진도 빨리 되었고 누구나 남편을 좋아했었거든요. 한 번은 갑자기 제가 맹장염으로 병원 실려간 날 정말 너무 아픈데 막상 연락할 사람이 딱 떠오른 건 저희 남편뿐이었던지라 무작정 연락하면서 그때부터 어떻게 하다 보니 저희는 사귀게 되었었죠. 정말 걱정도 많이 했었지만 걱정과 다르게 남편은 사귀기 전이나 사귀기 후나 다를 바가 없던 남자였습니다. 변한 바도 전혀 없었고 오히려 저랑 사귄다고 여기저기 알리고 다니면서 다른 여자들이 접근하면 애초에 그냥 차단하고 그러더군요. 그렇게 남편과 사귄 지도 어느새 세월이 3년이 지났을 무렵 남편이 저를 자기 부모님께 소개시켜 주었고 물론 그 과정이 순탄치는 않았지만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하긴 저라도 시부모님 입장에서는 내 아들이 도대체 뭐가 아쉬워서 저 같은 고아인 여자를 환영하겠어요. 그저 저는 받아주신 것만 해도 다행이라 생각했고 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차별과 천대 그리고 구박 같은 건 익숙했거든요. 보육원 가기 전이나 후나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따뜻함보다는 차가움이 더욱 익숙했기에 그들에 비하면 구박 같은 건 하지도 않으셨죠. 그저 처음에만 어느 정도 반대하셨고 결혼하고 나서는 명절 때마다 가면 가끔씩 불편한 기색만 내비추셨을 뿐 저한테 일부러 악의적으로 나쁘게 구신다거나 뭐라 하거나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저도 그래서 진짜 노력 많이 했었어요. 잃어버린 친부모님이라 생각하고 종종 안부 연락도 드리고 좋은 거 있으면 사다가 선물도 드리고 그렇게 3년을 사니깐 그때부터 시부모님도 저를 정말 친딸처럼 여겨주시며 우리 민주한나는 말 처음 들었을 때 저 그날 너무 기뻐서 울기도 했습니다. 그때부터 시부모님과 같이 여행도 자주 가고 저도 아들도 낳고 남편과 참 행복하게 살았었네요.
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절 버린 아빠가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가족 관계 등록부 떼서 집을 찾아왔다는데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오랜만에 보는 아빠는 저와 제 아이를 물끄러미 보시더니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며 힘들게 입을 여시더군요. 저는 그런 아빠에게 매몰차게 말했습니다. 아니, 버릴 땐 언제고 왜 이제 와서 갑자기 이러세요? 저 이제 행복하니까 그만 가식 떠시고 나가세요. 저한테 부모라는 사람은 이제 진즉에 존재조차 안 했으니까요. 라고 말을 하자 아빠는 저를 착잡한 눈길로 바라보더니 힘겹게 말을 하더군요. 내가 정말 너한테 미안했다고 그 정말 미안함 때문에 나의 젊은 날의 과오는 해결하고 싶어서 이렇게 너에게 다시 찾아온 거라며 이제 얼굴은 봤으니까 되었다며 정말 미안했다고 잘 지내라고 하고는 떠나더군요. 그래서 저는 아빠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두 번 다시 찾아오지 말라고 당신은 내 아빠도 아니라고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아빠는 끝끝내 미안하다는 말만 남기고 사라진 아빠를 보니 순간 마음이 참 복잡하더군요. 그렇게 반년쯤 지났을까요? 어느 날 편지 한 통이 왔더군요. 편지 속에는 아빠의 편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험 서류도 있었어요. 상속인은 저로 되어 있더군요. 무려 2억이나 되는 거액이었습니다. 편지 속에는 아빠의 유언들이 담겨 있더군요. 유언을 읽어보니 아빠는 즉 본인은 말기암이라고 하시네요. 하늘나라 가기 전에 얼굴도 보고 진심으로 사과도 하고 이거라도 꼭 전해주고 싶었다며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사실 엄마는 미혼모였다고 합니다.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저는 머릿속에서 갑자기 모든 퍼즐이 맞춰지더군요. 저는 떨리는 손을 부여잡고 그 미혼모의 아이가 나라는 생각만 들더군요. 그동안의 모든 차별이 이해가 되더군요. 엄마는 자신이 좋아했던 여자였는데 다른 남자랑 사귀었고 그 남자가 고아였던 엄마를 임신시키고는 도망갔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뱃속에 저를 임신한 채로 아빠랑 결혼했다고 합니다. 그대로 출산하니 당연히 아빠가 제 친아빠로 나왔지만 제 생부는 아니었던 거죠. 제 친아빠는 어떻게 되었는지 소식도 모른다며 제가 어릴 때 너무 미워서 그놈한테 돌려보내볼까 해서 찾아도 봤지만 생사도 모르겠다고 이름 석자와 나이만 적혀 있더군요. 그리고 엄마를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부부로 살았었고 엄마는 좋았지만 자꾸 저를 볼 때마다 그놈의 얼굴이 떠올라서 화가 치밀어 오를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고 그래서 저한테 못되게 구른 거 너무나도 후회된다고 말씀하더군요. 너한테 무슨 죄가 있었겠냐고 내가 다 품지 못할 일들을 그때는 엄마에 대한 사랑으로 모두 감당할 수 있을 줄만 알았다고 그게 제일 자신이 저지른 잘못이라고 하더군요.
그 상황에서 자기 자식인 남동생과 엄마가 교통사고로 죽으니 그때부터 인생에 낙도 없었고 낙오자처럼 살아갔다고 합니다. 저를 보육원에 보내고 잊고 지내려고 노력했지만 막상 암에 걸려 자신이 죽음이 다가오니 지난날들에 대한 과오들이 떠올랐고 제가 어릴 때 자신이 그렇게 구박하고 차별했음에도 자기한테 어떻게든 잘 보이려고 어린 것이 애교를 떨며 아빠 아빠 하던 게 그렇게 생각이 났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너한테 해준 것도 없고 해서 뻔히 너에게 찾아가면 미움받을 줄 알면서도 이거라도 이렇게 주고 가고 싶어서 병원에서 나와 저를 봤지만 자신이 미안하다는 말밖에는 할 말이 없었다고 자신이 죽으면 상속인이 저니까 꼭 수령해서 앞으로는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고 적혀 있더군요. 아빠는 이미 사망한 직후더군요. 아빠도 엄마와 마찬가지로 고아였던지라 주변 일가 친척 하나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장례식장에 앉아서 아빠의 영정사진을 멍하니 바라보는데 참 마음이 착잡하더라고요. 그렇게 장례식이 끝나고 집에 돌아와 2억이라는 엄청난 돈이 들어왔지만 저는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빠가 죽기 전 알려준 생부의 이름, 제 출생의 비밀, 그리고 돈. 참 머릿속이 복잡하네요. 저는 생부를 찾아봐야 할까요? 근데 그 사람도 엄마를 그렇게 임신시키고 도망간 것만 봐도 인간 말종인 것 같아서 찾지 말아야 된다는 생각도 하지만 내가 몰랐던 생부라는 존재와 제 아빠가 저한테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도 이해가 돼서 참 마음이 복잡하네요.